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영금아씨김윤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마마님 같으시네요.
<laughs> 마마님이요?
<laughs> 오늘은 궁 안에 계신 어떤 그 공주라고 해야 되나요?
네.
왕의 딸?
네, 저도 잘 몰라요, 사실.
<laughs> 오늘 그 강의가 엄청 멋지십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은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고 계셨을 것 같은데요.
네. 네.
닭띠 여러분들 하반기에 어떤 걸 좀 조심해야지 더 좋아질 수 있을까요?
닭띠신 분들은 하반기에 올해 임인년 한 해에 하반기에 조심해야 될 거는 사람만큼은 좀 조심하자.
사람이요.
네, 사람을 조심하자는 거는 구설을 탈 수가 있고 관재를 끼, 껴서 이제 시비라고 하거든요.
네. 네. 네.
시비 구설을 좀 조심을 했으면 좋겠다.
아, 네.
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.
그런 시비 구설 이런 게 들어온다는 건 뒷담화도 혹시 같이 들어갈 수 있나요?
네. 어, 그렇죠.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어,
나는 이 사람한테 진심으로 대했는데, 닭띠 여러분들은.
네.
근데 그 사람들은 내 앞에서는 좋은 척은 하지만 뒤에서 뭐 뒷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대놓고 얘기를 한다든지 해서 좀 마음의 상처를 얻을 수가 있고, 이게 조금 더 심해지면 관재까지 걸릴 수가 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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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서로 뭐 네가 잘났네, 내가 잘났네 싸우다가 어, 뭐 나 그, 나는 그런 적이 없다.
음, 네. 네.
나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다. 이렇게 오해를 사실 수도 있고, 이걸로 인해서 어, 소송까지 갈 수가 있다.
네. <gasps> 오,
네, 좀 무섭죠. 관재라는 거는 구설이나 시비에서도 들어올 수도 있고, 내가 소송을 당할 수도 있고, 내가 걸 수도 있는 게 관재예요.
네. 네. 네네.
그래서 관재까지가 보여지기 때문에 어, 우리 닭띠 여러분들은 어, 사람 간에, 사람 간에 좀 말이나 이런 행동을 조금은 조심을 해주시자. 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.
아, 그 일- 일반인 분들이 사실 뭐 경찰서를 드나들, 드나든다든지 뭐 재판을 받으러 검찰에 출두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좀 드물어서 굉장히 겁이 많이 나는 상황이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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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관재 같은 경우에는.
그쵸, 그쵸.
사고가 일어났을 때도 경찰 조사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네. 그런 것도 좀 조심을 하는 게 좋을까요?
네, 맞아요.
여러분들.
뭐 내가 뭐 사고를 냈거나 당했거나 이런 것 또한 내가 뭐 시시비비를 가리기 위해서 어, 경찰서에 드나든다든지, 아니면 내가 사기를 사람으로 인해서 사기를 당해서 경찰에 신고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신고를 당한다든지 뭐 이런 오해거리가 생길 수가 있다.
네. 네. 어, 네. 네. 음,
이렇게 보여집니다.
네. 그런 거를 막아줄 수 있는 게 그 부적의 힘을 이용해도 예, 그럴 수 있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.
네. 어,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어떤 종류의 부적이 있나요?
부적 같은 경우에는 소송에 걸렸을 때 승리를 하는 부적이 있고, 아니면 관재까지 연결되지 않게 잘라주세요 하는 이제 예방 부적이 또 있기도 하거든요.
어,
그래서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부적을 지니시고 진짜로 승소하신 분들도 계시기도 하고, 또 아니면은 내가 좀 억울한 누명을 좀 벗겨주세요 하-, 했을 때도 부적을 뭐 활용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
어, 네네네. 네, 네. 아, 그러면 그 부적이라는 거는 굉장히 종류가 다양하잖아요.
네. 네.
그 관재에 걸릴 것 같은 분들은 미리 예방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겠죠?
미리 예방, 어, 맞아요, 맞아요.
네.
미리 예방하시면 제일 좋긴 하죠. 네.
아, 그럼 닭띠 여러분들께 하반기에 조금 더 기운이 되는 좋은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어, 닭띠 여러분들, 어, 임인년 한 해 이제 중반기에 들어섰는데요. 하반기에서는 이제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 성격이 워낙 출중하게 좋다 보니까 사람 간에 뭐 시비라든지 구설, 관재 아니면 오해를 살 수 있는 소지거리들이 발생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으니까요.
네. 네.
이 점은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, 너무 착하게 살지 마세요. <laughs> 네.
네. 너무 착하게 살지 말라는 말씀을 꼭 닭띠 여러분들이 귀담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